안녕하세요, 꽁스모터스입니다. 지금 차량은 그랜저 완전 신형 차량이죠. 이 차량은 꽁스에서 우렁찬 소리를 위해서 중간부터 엔드까지 바꿨고요. 그리고 소리가 계속 크면 안 돼가지고 가변배기 세팅했습니다. 그리고 리모컨, 가변 밸브를 제어해주는 진공을 엔진에서 강제적으로 따오냐, 아니면은 안전하게 진공 펌프를 삽입을 해가지고 엔진 쪽 진공을 손상시키지 않고 작업하느냐, 그렇게 나뉘어집니다. 꽁스에서는 리모컨 세팅하면은 진공 펌프 같이 세팅해드립니다. 배기 소리 들어볼게요. 오, 소리! 지금은 가변을 열고 시동을 켰습니다. 그래서 소리가 이렇게 빠방한 거고요. LPG 차량입니다. LPG 차량도 문의가 상당히 많습니다. 배기 되냐, 가변 배기 되냐, 다 됩니다. 가변 닫고 소리 들어볼게요. 스톱! 지금 배기 소리 살짝 나는 것 같기도 안 나는 것 같기도 하죠. 순정이랑 완전 똑같은 소리는 아니지만 조용한 배기 사운드고요. 가변을 열어보겠습니다. 밟아줘! 오! 스톱! 와우, 가변 여니까 상당히 묵직한 소리 나오네요. 이 차량은 LPG 차량입니다. 나가서 주행 영상도 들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오, 가만히 있을 때도 소리가 봉봉봉봉 소리가 나는데 크지 않습니다. 가까이서 한번. 절대 가만히 있을 때는 큰 소리가 아닙니다. 가변 열고 달립니다. 출발! 와, 중간부터 엔드까지 풀로 작업해서 그런지 소리가 굉장히 묵직하고 우렁찹니다. 이상 그랜저 LPG 차량 중간부터 엔드까지 풀 가변배기 세팅의 리모컨 영상 마칩니다.